미래 창조적인 도전과 혁신을 통해 인류의 삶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첨단 섬유 기업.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여 지속적인 품질 개선과 연구 개발을 이어가는 기업. 섬유산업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종합 섬유 소재 전문 기업 삼일방직입니다. 우리는 섬유라는 소재를 통해 인류가 더 아름답고 편안하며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을 시작으로 사십 년 이상의 시간 동안 최고의 기술과 노력을 바탕으로 성장해온 삼일방직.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된 삼일염직 및 천구백팔십삼 년 설립된 삼일방과 함께 소재, 원사, 원단, 염색, 날염, 가공까지 섬유제품 수직 일괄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 미국, 유럽의 세일즈 오피스를 중심으로 전 세계 시장의 마케팅을 전개하고 있으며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방적사 생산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와 연구 개발을 통해 새로운 섬유 소재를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삼일방직 대표 브랜드인 에코실은 매우 혁신적이며 진보된 방적사 생산 기술로 생산된 원사로서 기존 링 방적사 대비 외관이 깨끗하고 필링 및 마찰에 대한 저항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또한 친환경, 기능성, 산업용 섬유 소재에 대한 투자와 개발을 바탕으로 글로벌 리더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친환경 원사. 지속가능한 환경에서 관리된 목재를 주 원료로 하며 고급스러운 광택과 부드러운 촉감의 장점을 가지는 텐셀 소재는 탄소 배출을 최소화한 친환경 생산 공법까지 적용된 최적의 인체 친화적 친환경 섬유 소재입니다. 최고급의 피마 원면을 적용하여 우수한 품질을 제공하면서도 친환경 및 recycle 소재인 recycle 유에스 피마 커튼 방적사 제품, 렌징사의 친환경 레이온인 에코베로와 텐셀 원료를 혼방한 프리미엄 친환경 방적사 에코필, 지알에스 인증을 획득하고 에코실 anti-pilling 방적사로 생산되는 친환경 소재 recycle 폴리에스테르, recycle 나일론 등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친환경 방적사 제품을 지속적으로 출시해 친환경 소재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능성 원사.
소재 간 최적의 혼방과 혁신적 방적 기법으로 생산되어 흡한 속건 기능과 anti-pilling 기능을 가진 방적사 드라이실, 화학약품의 사용 없이 우수한 통기성과 시원함을 제공하는 방적사 쿨, 차별화된 고품질의 시스코어 구조를 가지며 anti-pilling 기능의 코어실, 향균 기능이 있는 친환경 모달 및 lyocell 방적사, antibacterial Tencel 등 서로 다른 기능을 갖춘 섬유들의 장단점이 보완될 수 있도록 혼방하여 최적의 상품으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난연성 원사. 불에 잘 타지 않고 녹지 않는 난연 브랜드 네버는 다양한 난연 소재를 활용하여 소방복, 군 특수복, 산업안전복으로 제작되어 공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하여 삼일방직은 국내 난연 원사 일 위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난연 기능성 원사에서 원단, 염색, 날염, 가공까지 수직 일괄 생산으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 환경과 용도 등을 구분해 방호 수준의 네번 D, 보호 수준의 네번 P, 안전 수준의 네번 S 등을 출시해 난연 섬유 시장에서 큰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새롭게 출시한 high-tech spun dyed FR fabric은 별도의 염색 공정이 필요 없는 제품으로 시장에 공급하고 있으며, 난연 안전복에 최적화된 내구성, 합리적 가격, 인체 친화적이고 편안한 착용감을 바탕으로 단납기 및 소로트 구매 시에도 안정적인 품질까지 갖춘 삼일방직만의 차별화된 난연 제품입니다. 세계 섬유 시장을 이끌어가는 글로벌 기업 삼일방직. 글로벌 소싱 및 마케팅, 우수한 인재의 발굴과 육성, 혁신적 전략정보 시스템, 최첨단 자동화 생산 설비 및 다기능 제조 로봇 도입, 스마트 팩토리와 디지털 트윈 공장 구축을 통해 초일류 섬유기업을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삼일방직은 천구백칠십구 년 설립 이래 고부가가치 및 친환경 혁신 섬유 소재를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왔으며, 에코실 원사와 같은 세계 일류 상품과 난연 소재로 산업 안전복, 소방복, 군복 등의 원사, 제직, 염색, 날염, 가공원단까지 일괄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종합 섬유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앞으로도 미국 현지 공장과 연계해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글로벌 소싱 및 마케팅, 알앤디 투자, 로봇 활용 스마트 공장 구축으로 초일류 섬유 기업을 구현해 나아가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삼일은 작은 실 하나가 보다 아름다운 세상, 보다 풍요로운 삶을 만드는 힘이 된다고 믿습니다. 친환경, 슈퍼 섬유, 소재 전문기업 삼일방직.